좀 취한 것 같아요. 저 근데 지금 가면 안 돼요. 스탠다드 삐삐 물집 가면 안 돼. 여기 왜 가요 오빠 진짜 안 되는데. 근데 발은 가야 돼.
그치?
그 유부남이잖아. 미친 거 아니야? 가정 파탄범이잖아. 그러면서 무슨 자기가 비련의 여주인공 마냥 어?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. 배치기야? 눈물 샤워해? 네, 크로마키가 아니에요. 무슨 소리야? 크로마키가 뭐죠?
크로마츠 아시잖아요, 또.
아, 크로마키 명품 브랜드야? 알죠.
<laughs>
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관악산 무명선생 여포제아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좀 많이 달라졌죠 제가?
출소한 거 같네. 딱 보니까 박준현 청복도 계시고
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코너가 망했었거든요. 한동안 동준 사장이 안 오셔도 될 것 같다고. 예, 근데 저도 너무 이게 자괴감이 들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박수 칠 때 떠날 걸 이거 괜히 물고 늘어져가지고. 내가 산속에 들어갔는데 막 자연이고 뭐고 다 싫더라고. 저기 뭐야, 시내 나가서 쇼핑도 하고. 참고로 이거는 이제 브랜드 박술녀 선생님 한복.
인사동에 있는
정말 박술녀 선생님 한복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친구를 제가 새로 사귀었어요. 참고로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산에서 이런 거를 바위 들고 장작 피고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인데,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리산 복지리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
나무 들고 도끼치고
여러분 박수 쳐주세요. 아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지리산에서 등산객들이랑 복지리에서 술 한잔 하면서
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산속에 들어간 지는 얼마나 되세요?
지금 어제 들어갔어요, 지금.
아, 신입이에요. 거의 2달 만에 왔는데 이제 오게 된 게 원래 사실은 안 오려고 그랬어요. 이쪽 방향으로는 오줌도 안 싸려고 그랬는데, 아니 이제 시청자분들이 관악산 무명 선생님한테 화끈하게 사이다 고민 상담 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 동수 사장님이 스케줄을 잡더라고. 안 간다. 내가 굳이 왜 가냐. 나 이미 망해먹었는데 제발 선생님 한 번만 나와달라고. 그래가지고 한 번만 나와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
아, 고민선도 걱정인데. 내 앞가림도 못하는데 내가 누굴 케어해?
뭐 저도 제 앞가림 못해요.
아니, 우리 둘 다 앞가림 못하네.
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좀 자연에서 공부한 게 있으니까 고민 상담으로만 한 연간 그래도 매출이 좀 나오거든요.
아,
제가 관악산에서.
영수증이 없으시더라고요.
없어요.
영수증이 없더라고.
오로지 현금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
동준월드전원님 슈퍼채팅
아, 여기 침착하게 해야 되는 거죠?
이거 바꿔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이거 어머 저 쌍스러운 년들은 뭐야?
반갑습니다. 기다렸어요.
뭐 이거 바꿔주십시오.
또 이거 그거 한다고 제모도 했거든요. 아, 이거 혹시 모를 이렇게 전체적인 사고가 있을까봐 1mm로 밀어버렸어요.
지금 맨들맨들해.
그 브라질리언은 안 해봤거든요. 한 번도. 밀어봤어요. 괜찮더라, 확실히.
전 정말 반대입니다. 신체 수지 발부모, 내 몸의 머리카락과 털과 내 신체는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것이므로 함부로 손하면 안 된다. 근데 산에 있으면 기본입니다.
근데 필러는 왜 맞으지? 여기 뭐 보형물이 다 들어가 있는.
아닌데요? 저 수련해가지고 이렇게 턱 나온 건데요, 수련해서.
뽀뚜루예요?
네. 30대 중반입니다. 연애를 쉰 지 6년이 넘어가고 가끔 한 번씩 정말 연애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근데 어디서 어떻게 만나야 할지 막막하고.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. 너무 막 사람을 만나려고 술자리도 막 나갔다가 막 누구를 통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야 주선 좀 해줘봐.
아, 그러면 안 돼. <laughs>
만남 어플 같은 것만 돌린다던가 이러면 오히려 더 안 생기더라고.
피폐해져.
마냥 내가 연애를 6년 동안 쉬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연애를 너무 하고 싶은데 사람을 어떻게 만나야 되나, 내가 그냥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면 그럼 뭐 어플도 해보고 아니면은 뭐 어디 뭐 술자리도 나가가지고 술 취한 점 정말 중요한데 취한 점.
드세요. 조금이라도. 괜찮아요?
저 좀 취한 것 같아요. 저 근데 지금 가면 안 돼요. 어머니 아버지가 엄하셔서.
왜요? 아, 그럼 아침에 들어가는 거예요?
저 술 좀 깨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디럭스, 스탠다드 삐삐, 물침,
트루골드 포카리, 드렉스.
박카스 이렇게 하세요 그냥.
아, 이렇게 해야 돼. 너무 드세도 또 남자들이 좀 안 붙어.
네, 맞아요. 가면 안 돼. 여기 왜 가요 오빠 진짜.
그 정도가 딱 좋지.
안 되는데. 근데 발은 가야 돼.
그치? 이게 탄성 법칙이야.
상체는 여긴데 하체는 이쪽에 있어. 안 되는데. 오빠 진짜 왜 나 이러려고 이 술 먹인 거예요?
그치?
안 되는데. 일단 요 정도가 좀 적당합니다. 남사친이 게이예요. 제 친구가 원래는 은둔이었다가 2년 전부터 커뮤니티 들어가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입문한 게이들은 게이랑 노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.
신입 게이.
막 이끼 맞는 게이 친구들이랑 막 얘 이년아 저년아 막 하면서 막 종로를 막 활개하고 다니고 이태원을 활개하고 다니고 막 게이 클럽 가서 막 끼스러운 막 fancy you 막 이런 거 하고 막 얘 저 오빠 맛이 난다면서 막 게이빈에 앉아가지고 막 쿠션 두드리면서 얘 어머 저 오빠 내 거, 저 오빠 내가 어머 얘 맛이 난다 얘 도리도리 맛도리라면서 막 얘 뒤집어진다면서 얘 오늘 이태원을 우리가 씹어 먹자면서 막 공주 막 이지랄 하면서.
이제. <laughs> 우정이네요, 결국 말하다 보니까.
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당장 내가 지금 더 재밌는 사람들이 생겼다고 해서 나한테 소홀하게 하는 친구다. 그럼 걔는 나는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해. 그냥 스쳐 지나가려고 했던 인연이.
그냥
그걸 굳이 본인이 뭐하러 신경 써. 그리고 마지막에 뭐 어떻게 기분을 풀어주나요 이러잖아. 왜 풀어줘?
일단
기분을 왜 풀어줘? 나한테 그렇게 말 싸가지 없게 하는 애인데? 그럼 너 게이들이랑 놀아. 나도 내 친구들이랑 놀게. 이러면 되지. 자, 여섯 번째 고민 하겠습니다. 유치원 교사를 하게 되면 학부모님들, 주임 선생님, 원장님과 관계를 맺고 이거를 잘 유지하고 해야 할 텐데 벌써부터 그게 무섭고 스트레스를 받아요. 어느 직장을 가나 윗사람은 있어요. 나는 그냥 여기서 딱 드는 생각은 이거 하나예요. No pain no gain.
항상 두려워하잖아. 학부모 기갈? 다 월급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다 월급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.
그런 거 두려워하면 세상에 할 일 없죠. 자, 여덟 번째 고민. 사람이 답이 없어도 어쩜 이렇게 답이 없는지.
<laughs> 벌써 읽을 때 기운이 싹 사라지지.
벌써 이 첫 문장부터 스트레스와 그 우왕이 정말 마음속에 와닿습니다.
힘들지.
저희 언니는 이제 20대 후반이고 아가씨 일을 한 지 3년 정도 됐어요. 문제는 1년 전부터 못생기고 뚱뚱하고 와이프도 있는 아저씨랑 사귀기 시작했어요. 유부남을 만난다는 거죠. 저기 뭐야, 매력에 빠질 수 있어. 뭐 식성은 다양한 거니까요. 사랑하는 것도 좋고 헤어져서 그 시련의 고통에 빠져서 매일매일 밥도 안 먹고 술만 먹고 매일 눈물로 지새우고 너무 하도 쳐 울어가지고 탈수를 병원을 가는 것도 좋아. 유부남이잖아. 미친 거 아니야? 가정 파탄범이잖아. 그러면서 무슨 자기가 비련의 여주인공 마냥 어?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. 배치기야? 눈물 샤워해?
어디 천한 인간들이?
아, 난 저 천박한 웃음.
난 저렇게 천박하게 먹는 거 제일 싫어해.
아, 이렇게 산속에 있으면서 너무 저렇게 막 등산객들 천박한 웃음소.
등산객들, 불륜객들, 불륜객, 불륜객들.
저는 막 욕을 먹고 싶은 거야? 사연자분 동생으로서 언니를 그 늪에서 빼오고 싶고 정신을 뭐 차리게 해주고 싶고 뭐 그런 거 다 알아요. 그냥 어느 순간 자기가 깨닫겠지. 그리고 뭐 걱정할 수 있어요. 죽진 않을까? 죽을 것을 진작 죽어서. 본인은 할 만큼 했어. 그리고 진짜 인생은 부메랑이라는 것만 알려줘요. 언니한테. 진짜 맞아요. 되돌아와요. 정신 차려 언니. 딱 한마디 하고 그만해. 손 떼.
너무 우쭈쭈 다 들어주지 마세요.
다 들어주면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나요.
나는 그래서 항상 술 먹을 때 파트너가 없는 게, 술 먹을 때 맨날 그런 얘기 하는 애들 있잖아. 슬픈 얘기하고 막 난 아예 안 들었거든. 너 그런 얘기 하면 나 술 먹지 마. 나 갈게. 이래서 내가 술 먹는 애들이 없어.
아, 그런 파트너.
이거 말고 이거 이야기하는 술 파트너.
아, 난 또 술집 파트너 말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 술집 파트너.
저랑은 안 가시네요?
뭔가 손님이랑 같이 노는 기분일 것 같아.
근데 저랑은 안 가요, 왜, 근데?
캐시 있으세요?
저 무시하세요?
무시할만해요. 착장이. 아, 없잖아요.
아, 죄송한데요. 관악산 제하예요.
관악산 현관장사죠? 참, 지금 얼마 있어요? 지금 저랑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배틀 때 할까요? 저 일단 핸드폰이요.
핸드폰에 5만 원까지 껴있는데요, 저? 박술력, 박술력 백, 그리고 쿠팡, 바지 송지온무.
나 여기 해바라기 있으니까 이것도 옵션 추가잖아요?
저 뿐이 수술했어요. 자, 이제 10번째 고민. 머리로는 아닌 걸 아는데 마음으로는 포기나 체념이 안 될 때 어떻게 하나요? 알려줘요? 진짜로? 저는 후회 없을 정도로는 해요. 내 마음이 끝이 나지 않을 때까지는 해요. 내 머리가 맞았어. 나중에. 아니었어, 결국에. 근데 그때 아닌 걸 알고 미리 내 마음을 다 쏟아내지 못했었어. 근데 난 그게 꼭 후회가 되더라고.
그치, 아쉽지.
머리로는 아닌 건 아는데 마음으로 포기나 체념이 안 돼서 정말 다 쏟아냈어. 근데 결국 안 됐어. 근데 후회는 안 돼. 왜? 난 다 쏟아냈기 때문에. 어머, 늘솜님, 어머, 배우신 분이. 난 이런 이너 피스적이고 교양 있는 분들이 좋더라. 결과를 떠나서 안 해보면 마침표가 안 찍어지더라고요. 아,
동주 뒤집어져.
난 이런 교양 있는 분들 좋더라. 어머, 또 어쩜 이렇게 표현이. 아, 호빠 가고 싶다. 씨. 자, 어쨌거나 이렇게 오늘 지리산 복지리 선생님 모시고 고민 상담 코너 나눴고요. 네, 고민 쌓아두고 한 한 달 뒤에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